모든 과학의 원천은 분석과학 기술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통해 새로운 과학의 미래는 시작됩니다. 분석과학 기술이라는 믿음의 끈을 통해 우리는 기초과학의 융합을 이룰 수 있으며 노벨 과학상이라는 미래 창조과학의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분석과학 기술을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며 산업과 사회, 문화, 복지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큰 꿈을 실현하기 위해 분석과학기술대학원 그라스트가 지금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창조과학을 선도합니다. 지식융합형 학연 협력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그라스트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알앤디 인프라와 충남대학교의 질 높은 교육을 연계시키는 특화 전문대학원이며 분석과학 전문 인력의 지속적인 양성 체제 구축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분석과학 기술은 분석 요소 기술, 장비 개발, 활용 기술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나노, 바이오, 환경과 융합과학 기술에 필요한 분석 장비와 분석 기술을 개발하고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분석과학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첨단 융합 연구의 산실로 자리 잡고 있는 그라스트는 기초분석과학 기술 개발을 시작으로 미래 창조과학 실현의 중심에서 보다 풍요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을 앞당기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래 창조과학 기술을 이끄는 이노베이션 그라스트. 체계적인 이론 강의와 현장 중심의 실험 실습 교육을 기본으로 영어 세미나와 해외 연수 프로그램 등을 통하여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충남대학교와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공동교육 시스템을 통하여 분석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알앤디 인프라와 최첨단 장비인 초고전압 투과전자현미경, 초고분해능 질량 분석기, 고자기장 자기공명장치, 고분해능 이차이온 질량 분석기 등을 이용할 수 있으며, 이는 분석과학기술대학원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도 합니다. 분석과학기술 분야의 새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교수진들이 자유롭고 수평적인 교육 연구 분위기 조성으로 그라스트인의 창의성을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라스트인들의 우수한 연구 성과는 세계 유수 저널 게재와 기술 이전 및 특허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학생 한 명 한 명의 자질과 능력을 배가시켜 사회가 요구하는 맞춤형 인재를 만들고자 노력한 결과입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장학금 혜택과 취업 지원 등의 아낌없는 투자는 그라스트인들을 세계 제일의 분석과학 기술 전문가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분석과학 기술의 글로벌 파워, 그라스트. 그라스트는 유럽, 아시아, 미국의 주요 우수대학 및 국립연구원들과의 국제협력 및 엠오유 체결, 아시아 최초 당분석 연구교육센터 설립 등의 다양한 국제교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분석장비 업체인 애질런트, 브루커, 케이맥 등과의 엠오유 체결, 국제 인턴십 및 워크숍 등을 개최하며 분석과학 기술의 글로벌 허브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라스트는 이제 성공적인 학연 모델 구축을 기반으로 기초 원천 연구의 세계적인 중심지이자 사회와 기업에 기여하는 인재 양성의 메카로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과학기술의 혁신으로 만들어가는 새로운 미래. 분석과학기술로 창조되는 더 나은 세상은 미래 창조 과학기술을 선도하는 최적화된 인재와 분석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한 융합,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분석과학기술 토탈 솔루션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제에서 오늘, 내일로 이어지는 영광의 순간을 위해 이제 그라스트인들이 과학기술과 국민의 행복을 연결하는 믿음의 끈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노벨과학상 수상을 향한 꿈, 가슴 따뜻한 우리의 내일을 만드는 꿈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분석과학기술대학원, 그 당당한 이름으로 We are 그라스트.